안녕하세요. 정음아빠TV 정음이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를 아이들에게 알아듣기 쉽고 간편하게 이제 잘 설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몇백 곱하기 몇 해서 교환 법칙 이용해 가지고 이제 곱셈하는 방법을 이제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렸고요. 샘플 문제부터 시작해서 일 페이지에 지금 제가 지금 과정을 적어 놓은 몇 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백이십삼 곱하기 팔이네요. 네, 오백이십삼 곱하기 팔이라는 얘기는 오백이십삼을 여덟 번 더한다는 얘기죠. 그쵸? 네, 덧셈으로 번거로우니까 곱셈으로 간편하게 합니다. 오백이십삼인데 이제 그게 전체로 여덟 개가 있다는 얘기니까 오백 개도 여덟 개, 이십 개도 여덟 개, 그 다음에 삼도 여덟 개 이렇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걸 각각의 곱셈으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오백 곱하기 팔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 있죠? 자, 오백 곱하기 팔. 자, 그 다음에 뭐도 있어요? 또 이십도 여덟 개나 있죠? 자, 그 다음에 삼도 여덟 개나 있죠? 자, 요 세 개의 곱셈을 다 더하면 되죠. 그게 오백이십삼 곱하기 팔이 되죠. 자, 그러면 오백이 여덟 개면 사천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이 여덟 개면 백육십이죠. 자, 그 다음에 삼이 여덟 개면 이십사입니다. 사천 있고 백육십 있으면 사천백육십. 거기다가 이십사를 뒤에 더해주면 정답은 사천백팔십사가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샘플을 봤습니다. 일 페이지는 수가 좀 백 대 이렇게 좀 작은 수를 예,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면 좀 큰 수들이 나옵니다. 큰 수들이 나오고요. 자, 요 자릿값 곱셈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는 제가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처음에 이제 애가 이제 제가 제가 처음에 이제 학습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아이에게 좀 설명을 해주고 했더니 좀 페이지가 일곱 페이지, 여덟 페이지 이렇게 되는데 아이 이 학년짜리 이제 아이들 이제 뭐 여덟 살 후반, 아홉 살 초반 요, 요 아이들에게 이제 시켰어요. 구구단이 되는 아이들한테. 그랬더니 이제 어, 아이들 쓰는 거 싫어하죠. 네. 되게 많이 쓰죠. 네. 이거 지금 사실 말하자면 중학교 때 배우는 분배 법칙을 지금 제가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은근슬쩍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쓰는 걸 너무 싫어해요. 네. 그래서 원래는 분배 법칙을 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 플러스 그 다음에 z 이렇게 괄호 묶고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 하면 전부 다 하나씩 다 이렇게 곱해줘야 되잖아요. 중고등학교 그 교육 받으신 분들, 수학 교육 받으신 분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이해하시죠? 중고등학교 때 저희 이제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배웠는데 아이에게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설명해 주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예, 잘 이해 못합니다. 잘 이해 못하고 이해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어, 그거는 제가 아이 입장이 되어서도 똑같이 아마 그렇게 받아들일 거예요. 아이 눈높이에 맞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할 때도 오백 있고 이십 있고 세 개 있는데 그게 전체로 여덟 묶음 있으니까 각각이 다 여덟 묶음씩 있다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잘 이해합니다. 그렇게 하면. 자, 그런데 어려운 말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운 식으로 가르치면은 아이들에게는 좀 이해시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유치한 듯 보이지만 그렇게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 특히 아이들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요런 아이들에게 기초적인 것들을 가르쳐 줄 때는 특히 신경 쓰셔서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하시고 가르치셔야 됩니다. 자, 아래 보니까 백십사 곱하기 이가 있잖아요. 그럼 백십사 개가 있는데 그게 두 묶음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백도 두 개, 십도 두 개, 사도 두 개잖아요. 그럼 백이 두 개면 이백이고요. 십이 두 개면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사가 두 개면 팔입니다. 자, 그럼 이백 있고 이십 있고 팔 있으니까 이백이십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다 올림도 잘 안 생기는 아주 쉬운 곱셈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 수까지 이렇게 확장을 해 나가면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도 아이들이 잘 합니다. 자, 그러면 뒷페이지로 가서 조금 어려운 수 나와 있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전체 여덟 페이지 중에 칠 페이지로 와 있습니다. 칠 페이지의 끝쪽에 몇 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보니까 사백팔십삼 곱하기 칠이라는 예, 문제가 보이네요. 사백팔십삼 곱하기 칠이요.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백팔십삼 곱하기 칠이라는 얘기는 사백팔십삼이 일곱 개가 있다는 뜻이고, 그 얘기는 사백도 일곱 개, 팔십도 일곱 개, 삼도 일곱 개 있다는 얘기죠. 그쵸? 자, 사백이 일곱 개가 있으면 이게 얼마인가요? 사, 칠, 이십팔, 이천팔백이죠? 자, 이천팔백을 쓰고요. 자, 그 다음에 팔십도 일곱 개가 있어요. 칠, 팔, 오십육, 이제 오백육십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갑니다. 자, 삼도 일곱 개가 있어요. 칠, 삼, 이십일이죠. 자, 이걸 다 더해 보겠습니다. 이천팔백에 오백육십에 이십일을 더하는 거네요. 자, 그럼 이천팔백에 이백을 먼저 해요. 자, 그러면 삼천삼백이 되겠네요. 삼천삼백인데 뒤에 누가 있냐면 육십 있고 이십일 있으니까 팔십일이네요. 삼천삼백팔십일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아래로 내려와 볼까요? 한번 오백구십육 곱하기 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오백구십육 곱하기 오. 자, 오백이 다섯 개면 이천오백이고요. 자, 그 다음에 구십이 다섯 개면 예, 구 곱하기 오에 곱하기 십이죠. 사십오에 영 하나 붙이면 되죠. 사백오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육, 오, 삼십이네요. 자, 뒤에 건 쉽네요. 그죠? 자, 더해 보겠습니다. 이천오백에 사백오십이면 이천구백오십이죠. 이천구백오십에 삼십이 있으니까 이천구백팔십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자, 구백팔십구 곱하기 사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구백팔십구 곱하기 사 여기죠? 네.
자, 구백이 네 개면 삼천육백이죠. 네, 삼천육백이고 팔십이 네 개면 삼백이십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가 네 개면 삼십육이네요. 자, 이걸 다 더해 볼게요. 삼천육백에 삼백이십이면 삼천육백에 삼백이면 삼천구백, 그리고 이십 있고 삼십육 있네요. 삼천구백이십 있고 삼십육이니까 삼천구백오십육, 요렇게 네, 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세자리 곱하기 한자리 곱셈 제 아이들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네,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몇백, 몇십, 몇 곱하기 몇이라는 얘기는 몇백도 몇 개 있고 몇십도 몇 개 있고 몇도 몇 개 있다. 그 세 개의 곱셈을 모두 다 합하는 것이 바로 몇백, 몇십, 몇 곱하기 몇의 답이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기본적으로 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있는 아이들의 곱셈은 그 몇백도 곱셈으로, 몇십도 곱셈으로, 몇도 곱셈으로 나중에 배울 내용이지만 분배 법칙의 내용을 아이들 이해하기 쉽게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영상 만들기 시작한 지 이제 어, 한 십 개월 이렇게 됐습니다. 십 개월 만에 제가 숫자 쓰는 것부터 시작했죠. 네, 숫자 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십 개월 만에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까지 네, 가르치는 내용의 영상을 네, 만들어서 왔습니다. 네, 제가 만드는 영상의 주 연령대의 목표는 다섯 살부터 열 살까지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전과정 내용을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치는 것을 모토로 삼고 영상을 네, 시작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 살 정도 아이고 곱셈이 잘 되어 있고 분수에 대한 기본적인 관념이 잘 되어 있으면 오 학년 수학이든 육 학년 수학이든 네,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내용을 네, 하나씩 하나씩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분수 시작 안 했잖아요. 원래 제가 가르칠 때는 일곱 살짜리 아이들도 분수 다 가르쳐요. 분수 너무 잘하는데 분수에 대한 학습지도 곧 소개를 해서 분수 한번 들어가면 정신 못 차리죠. 분수는 뭐 어마어마하죠. 내용이, 분량이. 자, 그것도 제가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음아빠 영상 꾸준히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다음에 또 괜찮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